함께해요. 제대로 연구소.
네, 요 책을 조금 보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분, 이 간다 마사노리라고 하는 분이 뭐 경영 컨설턴트 정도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에서 꽤나 유명하셨고, 그래서 이 간다 마사노리 쪽에 뭐 학파? 학파까지는 아니지만 아무튼 이분의 책을 신봉하고 공부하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꽤. 특히 일본 쪽이 사실은 우리나라랑 정서가 좀 비슷한 부분이 있어서 저도 뭐 가끔 자주 좀 보는 편이기도 하고요. 어찌됐든 그런 어떤 정서라든지 아니면 성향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한국하고 일본하고 비슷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뭐랄까 좀 통하는 공통분모가 좀 있어가지고 그래서 많이들 애용을 하세요. 이분의 이론을. 그래서 이분이 쓴 이제 그 책, 여기 돈이 되는 말의 법칙에 나온 게 파소나 라는 법칙이 있는데, 실제로 얘기하면 예전에는 그냥 파소나였는데 지금 이제 이게 new라고 해가지고 뭐가 좀 바뀌었어요. 그래서 뭐가 바뀌었느냐가 중요하다기보다는 어쨌든 이 파소나라고 해서 PASONA 여기에 해당하는 것들을 버무려서 이야기를 하면 마케팅이 된다, 잘 팔린다, 이런 느낌으로 가는데, 괜찮습니다. 내용 자체가. 자, 여기 보면요. 진실의 순간에는 반드시 뭐가 있다? 말이 있다. 네. 이거 어디랑 좀 닮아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 진실의 순간에는 반드시 말이 있다. 어느 책인가에서 생각이 좀 나지 않습니까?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뭔가 필이 되게 비슷한 느낌이 나죠. 그렇죠? 말이 있다. 그래서 상품이 팔리게 하려면 대체 무슨 말을 하면 될까? 네, 이런 느낌으로 시작을 합니다. 자, 여기입니다, 여기. 그러니까 사과를 팔 때 어떻게 하면 사과가 팔리겠느냐라는 얘기로 시작해서 뭐 나오는데 결론적으로 이렇게 하면 안 팔린다. 그 중요한 거는 실제로 상품 설명하는 걸 되게 어려워하더라. 맞죠? 그래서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인데 여러분의 상품이 지식 상품이든 아니면 실제로 실물이 있는 상품이든 간에 많은 판매자가 상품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시작하면 줄줄줄줄 설명을 하는데, 근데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대체 하고 싶은 말이 뭔지를 끝까지 들어도 뭐예요? 잘 모르겠죠. 이거 엄청 힘든 일이거든요. 이거. 엄청 힘든 일입니다. 그래서 이 엄청 힘든 거를 뚫어내기 위해서 여태까지 거쳤던 과정이 첫 번째가 노자 마케팅. 네, 이름이라는 거, 별명이라는 거, 그 다음에 뭐 유무상생, 뭐 여러 가지 개념들을 통해서 실제로 내가 나로서 존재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브랜드에 대한 힌트를 드린 거죠. 그죠? 아마 생각은 몽글몽글 있으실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거를 이어서 무기가 되는 스토리에서 뭐예요? 스토리텔링에서 필요한 가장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7가지. 비슷합니다. 굉장히 비슷해요. 이거를 다르게 생각하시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무기가 되는 스토리는 잘 연결이 지금 안 돼 있는 상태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일단 봤을 때 다른 분들 이 써주신 거 봤을 때 이 무기가 되는 이거 돈이 되는 말의 법칙은 쉬운데 무기가 되는 스토리는 어렵더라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그분의 의견에 반박하는 게 아니라 이게 더 어려울 수도 있는 거예요, 사실. 이게 쉬운데 더 어려울 수 있어요. 막 쓰긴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막상 쓰면 확신이 안 될 수가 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얘는 공식이기 때문에. 다 좋은데. 이유가 있고 논리가 있는 건 맞는데 실제로 얘가 조금 더 뭐랄까 오히려 건조해요. 얘는. 그냥 이렇게 하면 돼 라는 느낌이 사실은 좀 더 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런 거를 찾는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이 속 안에 진짜로 들어있는 질문을 찾기가 일단 힘들어. 이해되시나요? 무기가 되는 스토리는 그나마 보면서 아, 이게 중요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얘는 그렇게 질문이 그렇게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답을 찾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오늘 경험을 직접 하실 거예요. 아시겠죠? 네. 자, 가볼게요. 자, 그래서 이분의 이야기 그 파소나라는 거 있잖아요. 파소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얘도 6개예요. 6개인데 6개 중에 5개까지 질문이 있어요. 5가지 질문이 있고 그 다음에 실제로는 요거 NA인가? 요 두 개가 요 질문하고는 별로 해당이 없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자, 아무튼 앞에 부분에 나오는 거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전부 다 구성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뭐냐? 돈이 되는 말을 찾아내는 이 5가지 질문이 가장 중요해요. 파소나가 중요한 게 아니야. 오케이. 자, 팔려고 하는 상품의 특징은 무엇인가가 첫 번째 질문이에요. 이 질문 5개만 이해하셔도 다 뗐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네. 팔려고 하는 상품의 특징은 무엇인가? 자, 여기서 조금 더 생각을 하실 수 있도록 부연하는 질문들, 추가 질문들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들 이제 쓰시는 거 가볼게요. 자, 이겁니다. 자, 여러분이 팔려고 하는 상품의 특징을 일단 두 가지 정도를 골라보셔라. 실제로 책에서는 두 가지 이상도 봐라, 뭐 이렇게도 나오는데 두 가지를 보세요. 직감적으로 알 수 있도록 설명할 수 있다면.
됐어요? 자, 조금만 더 가볼게요. 이것도 어렵다면, 자, 지금부터 생각해 보셔야 될 게 뭐냐. 원래는 이렇게 나와요, 가이드가. 자, 3분이고 4분이고 좋으니까 일단 누군가한테 내 상품을 설명해 준다라고 이미지를 가져봐요. 그러면 이 책상에서는 자연스럽게 입에서 튀어나오는 말에 주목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이거예요. 어떤 느낌이냐면 사람이 우리가 보통 결론부터 얘기해라, 결론부터 얘기해라 하는데 그렇게 잘 안 되거든요. 아시죠? 저한테 그 결론부터 얘기 못 해가지고 <laughs> 많죠? 코칭하다가 힘들어하신 분들이 꽤 많은데 이거를 역이용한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얘기를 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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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결국은 마지막에 나오는 얘기가 결론일 가능성이 크니 대부분의 우리들이 말을 잘 결론부터 얘기를 해버리면 못하니까. 그래서 얘기하다 보니까 계속 자연스럽게 뭔가 나오는 말들이 있는데 그때 그 말을 캐치해봐라 라는 의미예요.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상품을 원하는 소비자가 누구냐 이겁니다. 근데 이 간다마사노리 식의 표현에 의하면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딱 내가 아까 얘기한 걸 20초라고 쳐볼게요. 일단 제가 20초라고 요구하진 않았으니까. 자, 말 그대로 20초만 설명했을 뿐인데 그거 나한테 좀 팔아주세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이거예요. 표현이 괜찮죠? 그러니까 이 표현이 되게 직관적이라서 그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에 논리적 근거로 다는 게 뭐냐면 이거예요. 사람이 행동을 하는 두 가지 요인이 있는데 첫 번째는 고통을 피하기 위해서 팔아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게 있고, 두 번째는 내가 원하는 것, 이 책에선 쾌락이라고 썼거든요. 근데 이 쾌락을 무기가 되는 스토리 식으로 하면 뭐예요? 뭘까요? 원하는 것인데 그 원하는 것을 무기가 되는 스토리 식으로 표현하면 키워드가 뭘까요? 캐릭터에서 나와요. 캐릭터에서. 캐릭터가 원하는 것은 궁극적으로 무엇이다? 캐릭터한테 도움되는 것은 궁극적으로 뭐예요? 그렇지. 맞습니다. 생존이에요. 생존. 생존이에요. 그러니까 원한다면 생존인 거고 피한다면 고통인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근데 이 간다 마사노리 식에서도 항상 나오는 거 뭐냐면 고통을 피하는 게 조금 더 강해요. 사람들한테. 소위 얘기했던 지난번에 얘기했던 손실회피 이론이라든지 편향이라든지 이런 느낌에서도 그렇고 사람은 고통을 피하려고 하는 게 훨씬 더 셉니다. 즉각적이에요. 반응이 훨씬 더. 이해되시나요? 단, 이 책에서도 똑같이 나오는 경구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고통을 부채질하라는 얘기가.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고객의 아픔을 나를 위해서 이용하면 안 되고 아픔처럼 느낄 수 있는 감정이라는 게 중요하다. 자, 이거 무기가 되는 스토리의 어느 부분이에요? 그렇지. 가이드에서 나오는 공감이라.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얘기하는 소비자가 얘기할 때 소비자의 페인 포인트, 말 그대로 소비자는 무엇 때문에 힘들어하고 무엇을 원하는가라고 얘기할 때 실제로 뭐예요? 무기가 되는 스토리식으로 보면 가이드까지 건드려가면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별 차이가 없어요, 사실은. 이해되셨어요? 물어보는 질문은 사실은 똑같아. 근데 이거는 쉽고 저거는 어렵다 그러면 그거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실제로. 이해되시나요? 쉽게 보이는 이유는 예시가 정확하고 명확해서 아, 보기에 쉽다라는 얘기인 거지. 실제로 그렇다고 해서 내가 그거를 나의 스토리로 딱 끄집어내기에는 그때 어려운 건 마찬가지예요. 오히려 그래서 이런 책이 더 쉽게 보지만 더 어렵게 실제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을 수도 있어요. 최악으로 보면. 그러니까 표현을 뭔가는 하긴 하는데 해놓고서 맞는지 안 맞는지를 판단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원리가 되는 책이 뭐예요? 무기가 되는 스토리 같은 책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해되셨어요? 그렇게 보시면 훨씬 더 이해하기 쉬워요. 그래서 이렇게 그 두 책을 제가 계속 지금 접목을 해보는 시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함께해요. 제대로 연구소.